대통령과 국회의원 임기의 시작과 끝을 맞추기 위해서 저는 다음 대통령 선거와 총선을 동시에 실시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래야만 극단적 정쟁이 되풀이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이번 대통령은 3년 뒤 열리는 대선에도 출마하지 않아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헌하자는 말만 구성했지 실천하지 못했던 것은 시대를 바꾸고자 하는 의지보다 권력자의 욕망이 컸기 때문입니다. 이번 대선 후보들은 모두 책임과 희생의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그래야만 시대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우리 미래를 밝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새 시대의 주인공이 아니라 구시대의 문을 닫는 마지막 문지기가 되겠습니다.